계절, 민구. 같이 가자. 그림자가 말했다. 그림자의 목소리는 사르르 녹아버려서 계절이 지나고 나서야 귓가에 맴돌았다. 무슨 뜻이었더라? 나는 앞마당에 눈을 치우다가 한 사람을 태운 버스가 언덕을 넘어가는 걸 보았다. 그리고 너와 등을 맞대던 나무 벤치로 가서 신발 한 켤레를 주었다. 그것은 언제나 작거나 컸고 귀에 대면 따뜻한 입김을 뿜었다. 버려진 신발 한 짝을 붙잡고 당신인가요? 물을 수 없도록 숲은 고요했다. 주변의 잎사귀는 말라 비틀어졌는데 그건 우리가 나눈 이야기가 더 이상 번지지 않고 부서진다는 걸 의미했다. 같이 가자. 그림자가 말했다. 사방에 눈이 내렸다. 맨발로 쏘다니는 눈송이에게 다가가서 백색 가루를 털어내고 내 신을 벗어주었다.